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쪽에 로또 번호 받기 신청해 주셨잖아요.
어, 그래요?
네, 광고 보시고 신청해 주신 것 같고, 오늘부터 그 3등 이상 예측 번호 드리려고 전화 드렸고요.
예. 예, 예.
로또는 일주일에 1만 원, 2만 원 얼마 정도 하세요?
어, 제가 1만 원이요.
아, 최근에 뭐 3등 당첨되신 적은 있으세요?
아니요.
아, 네. 요즘에 그 3등이 매주 3,000분 이상이 나와요.
아, 예.
네, 분석실 통해서 70% 이상 당첨이 되고 있고, 법도 바뀌면서 3등까지는 세금을 안 내거든요.
예. 어,
최대 170만 원까지도 받으시는데, 20단계 필터링된 번호를 오늘부터 보내드려요.
예. 어,
네, 3등 이제 한 번 이상은 당첨이 되는 자리고, 당첨금이 평균 150만 원이라 세 번 이상 되시면 500만 원 이상 받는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아시겠지만 3등부터는 당첨되시면 농협으로 가세요.
예.
당첨금 수령하고 영수증 꼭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셔야 저도 회사에서 보너스를 받아요.
아, 예.
네, 앞으로 이제 행운의 주인공 만들어드릴 임지연 담당자고요.
예.
우리 회원님께서 직접 신청해 주셔서 가입비는 면제를 해드린 거고, 로또 번호는 문자로 받는 게 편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문자 비용은 한번 들어가세요.
아, 예.
많은 금액 아니고 일주일에 2,500원, 한 달에 1만 원대로 부담 없이 관리를 해드리는데 1년 6개월 동안 이 문자비만큼도 당첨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럼 차액은 환불까지 다 해드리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번호는 지금 나와 있고요.
예.
저희가 한 달에 3등을 600분 이상 배출을 하는데, 지난주에는 1등 1명, 2등 2명, 3등 102명이 당첨이 되셨어요.
예. 어,
이 패턴으로 제가 오늘부터 넣어드릴 거고, 조합수는 1만 원 구매할 수 있는 10조합에서 최대 20조합까지 넣어드리는데, 회원님은 몇 조합 받는 게 편하실까요?
예. 근데 뭐 이게 잘 맞아요?
네, 이거 로또 판매점에서는 그냥 무작위 번호 받으시는 건데, 이거는 저희가 AI 기술력을 이용해서 분석 번호 맞힌 거라서 당첨은 뭐 많이 나오시고요.
예. 어.
3등은 어려운 동수 아니세요. 네, 그래서 뭐 1만 원어치 하실 거면
음. 얼마나 나와요?
보통 저희가 지난주도 1등 1명, 2등 2명, 3등 102명 정도 나오셨거든요.
어.
네. 일단 3등은 어려운 동수는 아니시기 때문에 빠르게 당첨 나오시고, 뭐 빨리 나오시는 분들은 뭐 2, 3주에도 150만 원 타실 수가 있으시고요.
음.
일단 1년 6개월 동안 3등 3번은 무난하게 당첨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는 이제 최하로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많이 나오신 분들은 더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음. 음.
지금 뭐 1만 원 정도 하시면 10조합 넣어드릴까요?
어, 근데 그렇게 잘 맞으면은 너그 애미애비한테 저거 추천을 해, 이 씨발년아.
네. 네.
어디서 보이스피싱질이야, 이 씨발년아.
야, 이거 녹취 다 하고 있고요.
어? 로또를 씨발년아, 저거 그 니네들 마음.